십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다 같이 봅니다. 십삼 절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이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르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아멘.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에서 엄청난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음. 지금까지 없었던 중대한 사건이죠. 그건 뭐 전쟁 나고 불나고 뭐 대단한 인물이 나고 보다도 거기에서 최초로 제자들이 예수님께 대한 진정한 신앙의 고백을 했어요. 이게 구약 성경 전체가 이 그리스도에 대한 약속인데 그 약속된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그 사실을 확인하는 거죠. 가이사랴 빌립보 하면은 아, 이 가이사라는 그 가이사 로마 황제, 애굽의 모든 왕들을 왕조를 통틀어서 바로라고 그러거든요. 바로 왕 하면은 한 사람이 아니야. 대대로 애굽 왕조의 왕들은 바로라는 이름으로, 로마의 왕조의 모든 왕들을 가이사라, 가이사라, 가이사. 그러니까 여기 빌립보는 <clears throat> 이스라엘 왕들 그 헤롯이 있거든요. 헤롯도 이 이스라엘 왕조의 그 이름이야, 헤롯. 그런데 그 헤롯 왕 중에 빌립 이 세가 있어요. 빌립 이 세. 음. 이 빌립 이 세가 <clears throat> 에, 자기 제수씨를 데려다가 왕비로 삼았던 사람이거든. 이 사람이 이 로마에다가 충성하는 의미로, 응? 가이사와 자기 이름을 합해가지고 가이사랴 빌립보라고 하는 동네를 만들었어. 이름을 그렇게 지었다고요. 음. 그래서 여기에는 예, 만신전이라고 하는 큰 그 이 이게 이게 이 펜이라는 그 만신전 그 신전이 있대요. 신전. 예. 큰 신전이 있대. 음. 근데 이제 이건 그 이스라엘과 로마, 이게 연결되는 그런 동네거든요. 이게 여기에 사람들이 섬기는 큰 어떤 그 우상, 그 신보다도 예수가 그리스도고 참 하나님이시다. 음. 그리고 이스라엘과 로마에 절대 필요한 것은 완전한 복음, 그리스도시다. 이걸 에, 예, 증거하기 위해서 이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이런 신앙의 고백이 주어졌다고 그래요. 근데 <clears throat> 우리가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 잘 아시는 말씀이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참, 성경의 가장 중요한 핵심인데요. 기독교인들이 알면서도 이런 진정한 신앙의 고백을 못해요. 또 많은 말씀들이 있는 중에 하나다, 그렇게 인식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복음이잖아요. 하, 진짜 성경의 핵심이고 역사의 중심입니다. 이게 역사의 중심이에요. 우리가 잘 알지만은 만왕의 왕으로 완전히 사단을 결박했습니다. 역사에 이런 일이 없고요. 그리스도이신 예수님만이 만왕의 왕으로 사단을 박살냈어요. 이거 모르고 완전히 우리가 마귀의 자녀로 짐승의 머리를 갖고 그 운명 속에 살았잖아요. 아니, 지난주 메시지 그 이게 하면서요, 새롭게 느껴지더라니까요. 하, 내가 복음 몰랐을 때 이런 신분, 이런 운명으로 살았구나. 이것이 세상으로 끝납니까? 영원히. 그런데 만왕의 왕 되신 그리스도가 사단의 머리를 박살내고 우리를 해방시켰어요. 야, 이게 얼마나, 그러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다른 기도할 것도 없이 이것만 일평생 신앙 고백만 해도요 어마어마한 응답받게 돼 있어요. 예.
지금 우리가 처음에 뭐가 뭔지 모르고 막 복음 받았을 때 충격받았어. 충격만 받았지 이게 이제 깊이 이해가 안 된 거예요. 그런데 이제 각인 뿌리 체질되어서 이 신앙의 고백을 해보세요. 앞으로 여러분들이 틈틈이요, 할 수만 있으면 매일 한 번씩 해보세요. 뭐 이천 기도 그 기도문에 안 들어가 있지만은 진짜 매일 한번 해보시라니까요. <clears throat> 누구도 해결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이거 있는지도 몰라. 원죄, 근본 문제, 자범죄, 여기에서 우리를 완전히 해방시키셨어요. 제사장 되신 그리스도가요, 선지자 되신 그리스도가 하나님을 만나는 길, 길을 여셨어요. 여기에다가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예, 하나님 만나고 함께하는 길을 여셨어요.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예, 뭐 구약에도 여호와 하나님을 알고 믿었어요. 제사도 드리고 경배도. 그런데 늘 드리는 말씀이지만은 성전의 언약궤를 놓치고 하나님을 예배해. 언약궤 없는 예배를 드려요. 자기 나름대로 여호와를 섬기고 제사한다니까요. 근데 그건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제사예요. 받을 수 없는 제사예요. 그것은 언약궤를 중심으로 어린 양의 피 가지고, 그래야만 우리는 성전에 들어갈 수 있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지금도 그래요. 그리스도 통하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느니라 그랬어요. 아시겠어요? 그리스도 통해서, 아니 통한다고 보다는 어떤 다리 역할인데요. 사실은 그리스도에게 성삼위 하나님의 모든 걸 다 주었어요. 그리스도를 제대로 알면 성삼위 하나님은 당연히 알아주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리스도를 제대로 모르고 그리스도를 제껴놓고 하나님 뭐 여호와 뭐 자꾸 찾아요. 그러면 자기 기준에서 자기 입장에서 자기 경험으로 하나님을 찾는 거야. 그러면요, 어떻게 그 영적인 이 유일하신 참 하나님을 내 관점에서 그걸 아냐고요. 아는 것 같은데 모르고요. 맞는 것 같은데 틀린다니까요. 마태복음 십일 장에 아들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다 그랬어요. 에? 아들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어요. 왜 우리가 오직 그리스도 해야 되느냐? 참, 이게 어마어마한 말씀이에요. 이 원리만 알면요, 간단하고 쉽다니까요. 이게 그 어마어마한 성삼위 하나님, 하늘 보좌, 그 영적인 세계, 구약 신약, 그 어렵고 복잡한 것을 어떻게 알고 그걸 믿으라고 하냐고 말이야. 어떻게 그렇게 살라고 말이야. 죽으라는 짓이지요. 응? 우리를 갖다가 수고하고 무거운 짐, 뭐 다 내려놔는데요. 진짜 이 복음 모르고 하나님 알고 성경 알고 뭐 신앙생활하고 영적인 이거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엄청나게 지는 거라. 이게 지금 모든 종교가 그러잖아요. 세상에 모든 거 다 내놓고 비, 빈 마음으로 이? 이제 이 편안하게 살아라고 하는 그 종교인데, 그 종교 속에 들어가 봐봐요. 복음 없으니까 어마어마한 것들을 짐을 다 지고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기독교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게 완전한다. 이 속에요 하나님이 모든 거 다 담아주셨어요. 다 담아주셨어요. 앞으로 보세요. 이거 복음 힘이 오고 각인뿌리 체질되지 않고 열심히 하나님 믿고 성경 많이 알고 기도 많이 하고 헌신하고 봉사하고 하면 할수록요 혼란이 와요. 혼란이 와. 혼란이 와. 음. 그런데요, 진짜 이 답을 가지고는 모든 것에 정답이 있고 응답이 오게 돼 있다니까. 음.
이걸 베드로와 제자들이요 고백해놓고, 이거 고백해놓고 착각을 하는 거야. 아, 십육 장 이십일에서 이십사 절까지 착각을 하는 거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고백해놓고 착각을 하는 거야. 이 고백한 베드로가 그리스도를 어떻게 인식을 했느냐. 정치적인 그리스도, 권력을 가진 그리스도, 이게 착각을 하는 거야. 아, 이 그리스도면 에, 권력이 있고 힘이 있기 때문에 뭔가 할 수 있겠다. 자기들의 소망과 목표를 이룰 수 있겠다. 그렇게 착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우리 예수님이 뭐라고 그래요? 그 자리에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입니다 고백한 그 자리에서 예수님 뭐라고 그래요? 내가 많은 사람에게 고난을 받고 죽어야 할 것이다. 십자가에. 그러나 사흘 만에 부활할 것이다. 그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베드로가 이걸 극구 만류해요. 그러시면 안 됩니다. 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어야 됩니까? 죽으시면 안 됩니다. 뭐 제자로서 어, 할 수 있는 일이겠죠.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이 베드로를 보고 뭐예요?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사단이라고 그랬어요. 아니, 세상에 이런 말이 어디가 있어요? 에? 도둑놈아, 살인자야, 사기꾼아. 그래도 이게 엄청난 모욕인데요. 사단이라고 그랬어요. 왜요? 십자가 부활만이 복음이거든요. 십자가 부활만이 유일한 복음이거든요. 이걸 제일 싫어하는 것이 뭐예요? 사단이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은 베드로 보고 사탄아 물러가라. 예수님 뭐 다 인정해요. 능력도 많고 뭐 사랑도 많고 뭐 정의도 있고 뭐 베드로, 엘리야, 예레미야, 세례요한 다 칭찬하고 다 좋아요. 그런데 십자가 부활을 통해서 우리의 근본 문제를 해결하신 유일한 답이 이것만 부정하도록 만들어. 예, 이것만 막도록 만들어. 그게 이제 사단의 짓이거든요. 베드로가 거기 이제 휘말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베드로 보고 뭐라고 그래요? 너 자신을 부인하고 자신을 부인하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네 입장에서 예수님을 보고 믿고 따르면 안 된다. 네 입장은 이거요, 정치적이고 권력적인 그리스도야. 예. 더 나아가서 종교적인 그리스도야. 복음적인 그리스도가 아니라니까. 지금 모든 기독교인들이요, 예. 자기 입장에서. 그리고 왜 하나님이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셨고 왜 예수님이 이 세상에 그리스도로 오셨느냐, 진짜 그 십자가를 제대로 알고 따라오라. 예수님 이 말씀 제자들에게 했는데도요, 이 말도 못 알아들어. 계속 여기 머무르고 있어요. 네. 그래도 우리 예수님은 제자들 발로 안 차고요, 끝까지 데리고 다녀. 그러면서 우리 예수님께서 이 자제, 이, 이 제자들에게 영적 상태, 그걸 보여주십니다. 그게 이제 마태복음 십칠 장 일 절에서 구 절이거든요. 참, 전혀 안 믿는, 이해가 안 되는 이들에게 예수님은 자꾸 제자들을 데리고 다니면서요, 사실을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아, 그래서 변화산에 세 제자를 데리고, 베드로, 요한, 야고보, 이 세 제자를 데리고 가. 그래서 사실은 예수님의 실제 모습을, 예수님의 실상을 딱 보여주시는 거예요. 영적인 실상을 딱 보여주시는 거예요. 물론 거기 모세도 있고 엘리야도 있어요.
전상의 예수님의 실상, 거기 뭐라고 그랬어요? 십칠 장 이 절에 보면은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고 그 옷이 빛과 같더라. 그게 예수님의 실제적인 모습입니다. 지금 예수님은 육신적으로 그냥 완전히 이건 뭐 이게 어 일반 이 서민이야. 목수의 아들로. 예. 그러니까 물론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하나님 아들로 고백을 하지만은 실상은 뭐예요? 그냥 육신적인 인간적인 예수만 자꾸 보는 거야. 음. 거기다가 말씀 주고 뭐 기적해가고 그러니까 선생으로 모시고 따라가는 거야. 진짜 예수님의 그 참모습. 우리가 안 믿으니까 제자들에게 이 실상을 보여주시는 거야. 여러분들도 이 실상을 보시기 바랍니다. 육신의 눈이 아닌 영적인 눈으로 보세요. 예수님을. 자꾸 육신적인 감각으로만 느끼려고 그래요. 그런데 진짜 영적인 눈으로 보면은요, 더 분명하고 더 확실하고 더 사실적이라니까요. 이게 육신의 눈으로 보고 만지고 그것보다도 더 실상이라니까요. 이게 절대로 우리 믿음이 무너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베드로가 또 성질 급한 베드로가 여기다가 초막 셋을 짓자. 예수님을 위하여, 또 엘리야를 위하여, 모세를 위하여. 여기다가 아지트를 만들자 이거예요. 그래가지고 여기에서 좀 일 좀 하자. 여기서 좀 큰 일 좀 하자. 이스라엘, 로마 정복하자. 그때 하늘에서 뭐라고 그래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다. 그러면서 너희는 저의 말을 들어라. 너의 말을. 참 불신앙하고 자꾸 엉뚱한 말과 행동을 하는 제자들을 인간적으로 보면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예수님 입장에서. 근데 영적인 입장에서 이 제자들을 자꾸 데리고 다니고 보여주고 훈련시키면서요, 이 실상을 보여주셔요. 나중에는 목숨 걸고 증인되도록. 그게 예수님 제자의 훈련 방법이라. 지금도 저와 여러분들을 그렇게 훈련시켜가고 있어요. 또 안 믿고 불신앙하고 멍뚱한 짓 하다고 막 군밤 주고 막 별 주고 막 따로 지키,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음. 있는 그대로. 그러면서 <clears throat> 결국은 예수님만 딱 남아요. 모세도 아니고 엘리야도 아니고 예수님만 그리스도일 뿐만 아니라 나와 영원히 함께할 자다. 정말 이 변화산에서 우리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보이신 여러분 예수님의 실상을 보라고 말이에요. 막연한 거 아니에요. 이럴 것이다 저럴 것이다 내 나름대로 그림을 그려놓고 그 하는 것이 아니라 말이에요. 우리는 내 자신을 딱 부인하고요, 주님의 십자가의 이유와 비밀을 알고 보면은 예수님은 정확하게 보여지게 돼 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엘리야다 능력으로, 예레미야다 사랑으로, 세례 요한이다 무슨 정의로, 자꾸 그런 쪽에서 그리스도를 보니까 이게 제대로 안 보이는 거예요. 이게 십자가 부활의 복음 요 입장에서 예수님을 보세요. 이 입장에서 예수님을 안 보면은 예수님은 아무 힘이 없어요. 그래 예수님 그 뭐 이걸 보니까 제자들이 다 도망가잖아요. 이게. 예. 그런데 나중에 이때도 보았지만은 나중에 예수님의 실상을 보고 나서는 목숨 걸고 그리스도의 증인 딱 되잖아요. 지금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의 참 모습입니다. 이 그리스도가 지금 내 안에 계신다고요. 장차 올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믿음 생활하고 깊이 집중 기도하고 그러면 이 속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지금 내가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영접하는 순간에 지금 내 안에 와 있다 그 말이에요.
이 예수 그리스도가 실상으로 내 안에 와 있고 나는 그리스도 안에 있고, 그래서 그리스도와 나는 한 몸으로 하나 된 영적 상태 속에 있다고 말이에요. 이걸 여러분들이 진짜로 사실로 믿으세요. 끝난 정도가 아니고 어마어마한 것들이 그리스도 안에 있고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 성삼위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다 주신다. 뭐 이러쿵 저러쿵 하지 마세요. 제자들, 에? 뭐 마태는 어떻고 뭐 누가는 어떻고 뭐 에? 저 도마는 어떻고 누구 어떻고요. 에? 그놈들 하나씩 하나씩 신상 따져갖고 이러쿵 저러쿵 하다 보면 예수님은 삼 년이 아니라 <laughs> 백 년을 가도 일 못해. <laughs> 아니, 그놈들 붙잡고 이러쿵 저러쿵 해보세요. 별짓을 다 하고 별말을 다 해도 그냥 지나가. <laughs> 지나가. 베드로, 너 이런 놈 이거 고쳐. 물론 지금 이때는요, 이게 십자가 부활 복음 자체를 부정한다 그 말이에요. 이거 만류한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 막 격노를 한 거야. 분노를 한 거야. 그런데 다른 것들은요, 그냥 지나가. 그러면서 그에게요, 계속 제자들에게요, 계속 말씀하시면서 증거를 보여주셔. 믿을 수밖에 없는 증거를 계속 보여줘. 나중에 열, 눈이 열려요. 확신이 오니까 과거에 자기가 가지고 행동했고, 응? 실수하고 범죄했던 거요, 싹 사라져버려. 싹 사라져버린다니까요. 이거 어마어마한 예수님의 이 본질과 실상이 있는데, 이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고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데 다른 것들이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는 지금 이 응답과 축복이 있는 거야. 그래서 참 예수님만 남고 모세도 엘리야도 다 사라져. 나까지도 사라져. 내 안에는 오직 그리스도만 사신 것이다. 이 고백이 오는 고백이 되는 날이 옵니다. 여러분들이 그리스도 계속 누려보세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성장해 보세요. 나와 내 것이 있을 수도 없고 사라진다니까요. 내가 나를 보면은 이것밖에 없는데요. 오직 그리스도만 있는데요. 아니, 이런 벅찬 일이 어디가 있냐고요. 그래도 못 알아듣고 나와 내 것을 다 붙잡고 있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나 우리 예수님 포기하지 않습니다. 반드시 증거를 보이셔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고백하게 하면서 그 그리스도 통해서 문제 해결받을 뿐만 아니라 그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 우리 약속하신 엄청난 것들을 다 찾아서 응답으로 누릴 수 있도록 계속 성령으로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 축복의 주역이 꼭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 오늘 또 우리를 이 자리에 있게 하시고 베드로 제자들 또 수많은 구원받은 자들이 고백한 신앙의 고백을 다시 확인시켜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그 얼굴이 해와 같고 그 옷의 빛, 그 옷이 빛과 같이 영광스러운 그 예수님 그리스도의 영적인 실상을 우리가 보게 하시고, 그 그리스도가 지금 내 안에 계시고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고 그 그리스도와 내가 한 몸으로 하나 된 영적인 본질과 그 상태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날마다 그리스도를 먹고 마시고 그리스도의 모든 것으로 충만한 우리가 내 안에는 오직 그리스도만 사신 것이다 고백할 수밖에 없는 그런 영적인 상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